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소녀전선 뉴럴 클라우드 리세마라 영상입니다. 네, 먼저 저는 일 회차 리세를 했는데 어, 제대로 안 나와가지고 쉽게 네, 리세마라 하는 부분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데이터를 지우거나 뭐 그렇게 불편한 네, 불-, 번거로운 작업 없이 이렇게 예, delete로 게스트 계정을 쉽게 지울 수 있어가지고 네, 리세마라는 굉장히 편한 편입니다. 음, 잠깐 튕겼네요. 어쨌든 뭐, 예, 로딩 속도도 굉장히 빠른 편이고 리세마라 방법도 간편하기 때문에 네, 굳이 리세를 안 돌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다른 게임에 비해서 리세마라의 중요도가 조금 낮습니다. 뭐 일성, 이성도 쓸만한 캐릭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중요도는 낮지만 네, 그래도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당연히 리세마라를 돌리시겠죠.
ニューラルクラウド。
일단은 처음 설치부터 쭉 진행하겠습니다. 네. 소녀전선 스토리가 굉장히 재밌는 편이기 때문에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쭉 한번, 어, 따라오시고요. 음, 게임은 이런 식으로 네, 전투, 약간 로그라이크 플러스 오토 체스 느낌의 게임입니다. 아군 캐릭터 이렇게 소환해서 네, 적들과 자동 전투를 하는 시스템이고요. 음, 저희는, 어, 궁극기 게이지가 차면은 이렇게 주황색 표시가 나면은 궁극기를 써주면 됩니다.
見せてもらおうか。この雑魚どもの性能とやら。
궁극기를 쓰면은 이렇게 애니메이션 이펙트가 나오면서 궁극기가 발동이 되죠. 나머지는 다 자동이고요. 개입할 여지는 뭐 딱히 없고요. 궁극기를 쓰거나 아니면 소환사의 스펠 뭐 그런 거 쓸 때 말고는 대부분 예, 자동 전투입니다.
脅威駆逐完了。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이고요. 아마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좀 갈리는 장르긴 합니다. 예, 궁극기를 쓰고요.
ターゲットロックオン。神経ネットワーク増幅開始。
약간의 힐을 쓴 것 같네요. 네, 다른 궁극기도 허블의 궁극기, 네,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 허블이 우리가 뽑아야 될 네, 넘버원 리셋 대상입니다.
勢力洗脳せよ。
이렇게 광역 공격이 화려하게 들어가죠. 있으면은 조금 스토리 밀기가 편하다. 물론 필수급은 아닌 것 같고 예, 초반에 진행이 조금 도움이 된다, 이런 느낌인데 그래도 예, 초반 진행이 편하니까 예, 그리고 영상을 보셨으니까 리셋을 달리신다면은 허블 목표로 네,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光は決して遮ら戦闘終了。
어, 리세마라 포인트까지는 꽤 길어요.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 음, 일 다시 일까지 가셔야 됩니다. 영 다시 이에서부터 영 다시 오까지 가야 되는데 한 스테이지 하나하나가 이렇게 길어, 길어, 길어가지고 음, 좀 오래 걸리는 편인데 예, 자동 전투가 충실히 돼 있기 때문에 디바이스를 여러 개 켜서 네, barrack을 여러 개 돌리는 게 조금 더 좋죠.
ガラスレンズの調整完了。イー ジス起動。
네, 앞에 탱커를 배치해가지고 뭐 이렇게 딜러를 살려라 이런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예, 위치에 따른 기믹, 뭐 궁극기, 그리고 스펠, 나중에 나올 스펠, 그리고 여기 뭐 출전 캐릭터 어떤 걸 출전시키는지 이런 것들 때문에 다소 전략성은 있는 것 같아요.
イージスの起動。
물론 게임이 그렇게 막 어렵다고는 하진 않습니다.
脅威駆逐完了。
예, 할만한 것 같은데, 예, 그래서 혹시나, 예, 소녀전선 아이피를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식의 오토체스 같은 스타일 좋아하시면은 재밌게 하실 수가 있죠. 이런 발판에 있으면은 스킬을 발동한다든가 하는 부가 효과도 있어요.
イージス起動。
자, 일단은 게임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는 드렸고요. 음, 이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제가 열심히 달려가지고 리세마라 포인트에서 누구 뽑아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戦 闘終了。よかった。皆さんご 無事ですね。
자, 영 다시 오까지 깨면은 네, 이렇게 캐릭터를 남자로 할 거냐 여자로 할 거냐 네, 결정하시고요. 뭐 수정이 가능하니까 네, 아무거나 이렇게 예, 만들어서 오케이 하시면 됩니다. 네, 스킬은 상세로 볼 거냐 간략하게 볼 거냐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네, 리세를 달리시면 됩니다. 음, 네, 초반에 조금 더, 예, 어떤 그 인프라와 어, 뽑기 튜토리얼이 나오는데 그대로 따라서 건물도 건설을 해주고, 예, 이 건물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잠깐 좀 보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뭔가 생산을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네, 우리에게 중요한 인형 뽑기 고급 검색 네, 일 회 뽑아보겠습니다.
ピルシカ博士がいなくたって、私は私の責務を全うしてみせま す。
뭐 그냥 스킵을 하고요.
フォーティーツーラボ出身、工学領域のエキスパート、フレネ。
자, 네, 프레넬이 나왔네요. 그리고 기초 검색도 해보자. 기초 검색도 합니다.
マイです。お手伝いできることがありましたら、何なりと申し。
자, 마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뽑았고요. 이제 홈으로 가신 다음에 스토리를 잠깐 보고 그 다음에 탐색, 네, 편성을 해서 일 다시 일을 가라, 로순까지. 그래서 이제 작전 준비, 그리고 캐릭터를 네, 더 넣어라.
準備完了。
이렇게 더 넣어주고요.
準備完了です。
뭐 요, 요 정도는 뭐 어렵지 않으니까 접기, 그리고 작전 개시 하면 되고요.
教授、ご命令を。イージスの盾、起動。
어, 작전 개시까지 들어가야지만 네, 뽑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일 다시 일을 깨지진 않고 바로 퇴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뽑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이 영상 보시는 시점에 따라서 뽑기권이 조금 개수가 달라질 건데, 음, 저는 이거 이틀 차인데 뽑기권을 열 장을 더 줘서 사십 뽑을 할 수가 있어요.
夕飯は どうされましたか？ たまにはゆっく りなさってくださいね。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시점에 따라 뭐 삼십 뽑이든지 사십 뽑이 되든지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네, 삼성 윌로우를 받았고요.
네, 돌아가서 이제 뭐 여기는 업적이나 뭐 그 밖에 짜잘한 건 없고요. 그냥 바로 뽑으시면 됩니다. 네. 어, 누구를 뽑아야 되느냐? 네, 쉽게 말씀드리면은 허블, 아키, 나나카를 뽑으시면 돼요. 네, 상세 설명 보면은 삼성이 엄청 많습니다. 진, 이블린, 뱅크시, 뭐 플로렌스, 아키, 뭐, 네, 전진 뭐 이렇게 다 있는데, 음, 사실상 이 게임이 필수 캐릭터가 뭐 다른 뭐 은제라든가 그런 게 없어서 그냥 리셀 안 달리시는 분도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있으면 초반에 편한 게, 예, 우리 허블, 아키, 나나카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이 십 회권은 이게 유료 제화이기 때문에 우선은 리셀 목적상 패스를 하고요. 지정권도, 예, 없습니다. 패스. 그래서 우리가 뽑아야 될 거는, 음, 요, 예, 확률업, 요 확률업 둘 중에 하나인데, 음, 고급 검색으로 가면은 출력률이 영 점 사고요. 그리고 이 허블 확률업으로 가면은 상세 말고 상세 설명 가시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종합 확률이 허블이 확률업 돼서 일 퍼센트가 나온다. 그리고 삼성이 전체적으로 다 합치면은 한 삼 점 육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확률이 낮지는 않아요. 그리고 지금은 사십 개씩 주는데, 어, 영상 보시는 시점에 따라서 한 두 개 정도는 목표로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허블 그리고 아키 이렇게 두 개 뽑아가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일단 뽑아보겠습니다. 처음 십 뽑을 하면은 네, 이렇게 해서 클릭하면은 인근에서 일단은 네, 일성들을 찾고요. 그 다음에 네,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인근에서 이성을 또 찾아요. 한 번 더 가면은 인근에서 또 삼성을 찾는데 네, 못 찾았네요. 일단 뭐 요런 이펙트고요. 어, 스킵을 가겠습니다. 네, 스킵을 하고 싶은데 이 뽑기 시간이 좀 늦어요. 예, 처음 뽑는 캐릭터들은 요렇게 이펙트를 다 보여주고 싶은가 봐요. 천천히 다 보셔야 되고, 아니면 나는 극한의 효율 리스를 달리고 싶다면은 이 이펙트를 게임 껐다 키면은 이펙트가 다 없어지니까, 예, 나는 한 삼십 초라도 더 줄이고 싶다 하면은 껐다 키시고요.
ラムと 申します。無駄な自己紹介は省き。
예, 일단은 삼성이 안 나왔어요. 삼십 장을 더 뽑아봐야죠.
僕の名前はジェシーです。
그리고 확률업이 일 퍼센트고 허블이 일 퍼센트고 안 나올 확률이 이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픽돌될 확률이 이 점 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네, 웬만하면 픽돌이 좀 굉장히 잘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清掃も戦 闘も子供たちのベス トパートナー、天使のアンジェ ラが。
음, 중복은 필요가 없는 게임이에요. 예, 중복 나오면은, 어, 뭐 성급업 이런 건 없고 다른 조각으로, 네, 하는 조각으로 다른 뭐 강화 이런 거기 때문에 중복을 해서 뭐 각성을 시킨다 이런 게임은 아니고요. 자, 일단 그래서 중복 뽑기는 크게 의미가 없고, 어, 명함을 얻어야 되는데 명함을 많이 얻고 가는 게 좋겠죠. 자, 음, 또 느낌이 좀 쎄한데 네, 이렇게 해서 또 안 나왔네요. 음, 사 퍼센트인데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요.
我は心の温め方を熟知した天使。
네, 드세분이,
シーモです。
그리고 네, 시모,
教授、僕に居場所を与えてく。
昨夜と言います。
자, 사쿠야.
今日からお世話させていた。
신캐릭터는 이렇게 이펙트를 한 번씩 다 보여주기 때문에 네, 스킵이 조금 늦습니다.
ヤニーだ よ。そうだ、教授の海って。
야니,
大空を愛する熟練パイロット、イヤハート。
네, 에어하트.
た
네, 이렇게 뽑았고요. 이십 뽑 남았는데 잘 안 주려나 봅니다. 일단 스킵.
放射能レベル基準。
네, 시온,
自分はチェルシー。与えられた任務は必ず達
첼시, 그리고
ちょっと、私を見つけるのにどんだけ手間取ってるのさ。
네, 맥스, 그리고
また会えて嬉しいわ。
네, 아비게일 이렇게 뽑았고요.
私はアビゲイル。リーゼと申します。
또 네, 리세, 네, 리세하고 있는데 리세를 뽑았어요.
細かい 自己紹介 を。あなたのネットワークをお守りするアシスタント。
안토니나,
あ、
어이, 신캐릭을 많이, 신캐릭을 많이 뽑았네요.
こんにちは。クシーニアがサービスさせていただ きます。
크세니아. 근데 삼성은 안 나와요. 신캐를 많이 뽑았는데. 자, 허브를 하나 얻기가 힘드네요. 자, 마지막으로 사십 연차. 네, 이렇게 꽉 나왔습니다. 네, 삼성이 하나도 안 나올 확률이 엄청 낮은데 어쨌든 이렇게 망했어요. 망했으면은 네, 부담 없이 리세를 달리시면 됩니다. 아까 처음처럼 계정 관리에서 리세하시면 되고, 또 추가로 제가 댓글로 이 현존하는 쿠폰 네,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쿠폰은 그냥 교환 코드에서 쓰시면 되고요. 다만 뽑기권을 안 주고 네, 게임 내 성장제와 같은 거 주기 때문에 네, 뽑기권이랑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잘 안 나왔기 때문에 계정 관리에서 계정 삭제해서 또 delete를 하시면 됩니다. 네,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대문자를 구분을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게스트를 계정을 끝내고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리세마라 영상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원하시는 네, 인형 뽑으, 뽑으셔서 재밌게 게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